자, 사 번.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 우리가 듣기 전에 이제 문제를 읽어서 문제 파악을 확실히 해야 됩니다. 아, 문제에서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선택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전지가 나왔네요. 이 번 시계, 삼 번 시계, 사 번에도 또 시계가 있네요. 아, 그러면 이 사 번에서의 듣기 내용은 시계에 관한 내용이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예상, 추측할 수 있겠죠. 그런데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예상, 추측을 해보자면, 아, 일 번은 건전지를 바꿔야겠네. 이런 말이 나왔으니까 앞에서 어, 뭐 배터리가 다 되었다. 배터리가 다 떨어졌다. 어, 우리 한국에서의 구어체로는 어, 약이 다 되었다. 뭐 이런 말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빨리 찾지 그래. 아, 그랬으니까 아, 뭐 잊어버렸다. 잃어버렸다. 잃어버렸다. 어, 이런, 어, 대화가 나오겠죠. 네. 그 다음에 삼 번은 선물. 자, 어, 우리가 선물은 언제 합니까? 어, 특별한 날에 하죠. 뭐 생일이랄지. 그래서 뭐 이런 특별한 날에 대해서, 어, 대화가 나오면 삼 번이 답이 되겠죠. 자, 사 번. 미리 고쳤으면 좋았을 텐데. 아, 고치다. 네, 고치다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그럼 우리는 언제 고쳐요? 어, 무언가 고장났을 때 고치는 거죠. 그러면 사 번이 답이 되려면 뭐 고장났다는 단어가 앞에서 나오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면서 들어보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사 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시계에서 얼마 전부터 이상한 소리가 나더니 결국 고장이 나서 시간을 잘 못 봤어. 미안해.
어, 선생님은 이걸 들으면서 자, 뭐 늦게, 어, 또 고장 이런 걸 메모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실제 메모할 때 뭐 늦 이렇게만 해도 돼요. 어, 어, 지금 뭐 듣기가 계속 재생되고 있기 때문에, 어, 거기서 아주 정확한 단어로 할 필요는 없고 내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 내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만 메모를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적극적인 듣기, 적극적인 예상, 적극적인 추측을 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다, 어, 들으면서 정답이 어, 사 번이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일 번, 이 번, 삼 번이 어, 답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앞에서 대화를 만들어 보는 것도 어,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어, 그럼 빨리 건전지를 바꿔야겠네. 만약에 이게 어, 답이 되려면 앞에서 네, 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 시계가 멈춰서 어, 시계가 안 가가지고 어, 시계가 약이 떨어져서 시계가 멈춰서 시간을 잘못 봤어. 그래서 늦었어. 미안해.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면 일 번이 답이 되겠죠. 네. 이렇게 우리가 어, 적극적인 어, 듣기, 적극적인 추측, 예상을 통해서 어, 문제를 풀 수 있고 또, 음, 추후 학습으로 앞에 대화 내용까지 스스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고장이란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고장이란 단어가 나오면 우리는 당연히 여기 사 번에 이제 고치다란 단어로 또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럼 고치다라는 단어는 이제 수리하다라는 단어로 또 연결, 연결이 됩니다. 네. 수리하다는, 음, 또 수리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수리기사가 되겠죠? 네. 그리고 또 수리하다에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네, 수선하다. 네. 차이점은, 어, 수리하다는 보통 기계 같은 걸 고칠 때 수리하다고 쓰는 거예요. 수-, 그리고 수선하다는, 음, 보통 옷을 많이 씁니다. 옷을 고칠 때는 수선하다 이렇게 저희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십삼 번, 음, 다음을 듣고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네, 들은 내용 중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는 내용인데 우리가 듣기 전에 또 선택지를 보면서 예상, 적극적인 예상, 추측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일 번 보면은, 어, 전에도 공원에 자주 왔다. 이 번 나무의 이름. 삼 번 이 공원의 꽃과 나무. 사 번 공원의 나무의 이름. 아, 그래서 이 십삼 번 문제는 뒤-, 아, 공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구나. 아, 공원에서 나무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어, 예상이 가능하죠. 그런데, 어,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일 번에서는 전에도란 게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어, 혹시, 어, 이 듣기 지문에 이 여자가 전에 왔었나, 아니면 여기가 처음인가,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이 번은 아, 남, 남자가 나무의 이름을 많이 알고 있다. 어, 삼 번은 실제 남자가 여기서 꽃과 나무를 심었는지, 어, 그리고 사 번 공원에서 나무의 이름을 알 수 있는지, 어, 이런 내용을 우리가 예상하면서, 어, 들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예상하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들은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번.
이 공원에 처음 와봤는데 예쁜 나무들이 많이 있네.
이 공원은 다양한 꽃과 나무들을 심어놓은 나무 공원이래.
나무마다 이름이 적혀 있는 푯말이 붙어 있어서 좋네.
그렇지. 나무 이름을 알게 되니까 나무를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저는 이런 식으로 어, 메모를 해보았습니다. 네, 처음 어, 나무 이름을 뭐 알게 되니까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메모하면서 앞에서 우리가 예상을 추측을 해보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정답이 사 번이 됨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일 번 같은 경우는 여자는 전에도, 어, 전에도 이 공원에 자주 왔다. 그랬는데 여자의 처음 대, 어, 대화가 무엇이었습니까? 이 공원에 처음 와봤는데 예쁜 나무들이 많이 있네. 그래서 일 번은 답이 될 수 없는 거죠. 어, 그리고 이 번 나무의 이름을, 남자는 나무의 이름을 많이 알고 있다. 아, 남자가 나무의 이름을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나무에 이제 이름이 적혀 있는 푯말이 붙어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름을 잘 알고 있었던 거고요. 네. 어, 이 번 남자는 나무의 이름을 많이 알고 있다. 어, 남자가 나무의 이름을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나무마다 이름이 적혀 있어서, 적혀 있는 푯말이 붙어 있어서 좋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그래서 이 번은 답이 안 되는 거고, 자, 삼 번은 남자가 이 공원에서 꽃과 나무를 심었다. 아, 전혀 없는 내용이죠. 어, 그래서, 어, 나무 이름을 알게 되니까 나무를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